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포스코DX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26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텐데 지금 차트 보시면은 이 자리에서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생겼다 사라졌다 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빠질 때, 그러니까 이제 조정이라고 하죠. 조정이라고. 하락 추세 전환이 이렇게 빠지는 건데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요. 고가놀이 패턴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완성이 된 자리가 나타나면은 주가가 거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지난번에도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올라가기 시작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났다. 포스코DX 지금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다 사라졌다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세력이 매집이 끝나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건 그거예요. 10월 5일 날 코스피 이전 상장 안건으로 주총을 한다는 거는 여러분들 모두가 아실 겁니다. 이게 호재기는 한데 개나 소나 다 아는 호재는 호재로 반영하지 않고 주가가 밀린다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대형주들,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은 호재는 호재로 반영이 되지 소멸되지 않는 편입니다. 물론 소멸되는 경우가 아예 없다고는 하진 않겠어요. 근데 이대로 주총날이 거래일로 따졌을 때 D-3일이에요. 두산 로보틱스가 같은 날 상장하죠. 언제요? 10월 5일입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하는데 시가총액 대장은 포스코 DX예요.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이런 거 혹시 본 적 있나요? 예를 들자면은 테마라는 거 본 적 있나요? 이렇게 구충제 테마가 오늘 이렇게 두 종목 빼고 전부 다 오르더라. 그리고 일자리 취업 관련주가 세 종목 빼고 다 오르더라. 이런 식으로 테마가 잡혀가지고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최근에 초전도체나 맥신 이런 걸로 예시를 들면 좋을 텐데 지금 하락장이라서 저렇게 나오는 거지 반등장 상승장일 때는 한 테마가 전부 다 모든 종목이 상승하는 경우로 갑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해서 사실 이게 시초가 대비 상승할 거를 모르는 사람은 없죠. 그죠? 포스코 DX가 로봇 시총 대장주로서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고 주가가 올라가면 대장주인 포스코 DX도 주가가 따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주총을 통해서 코스피 이전 상장 안건이 통과가 되면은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뭐냐면 그런 이전 상장 기업들의 특성, 펀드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코스닥 펀드는 예를 들어서 포스코 DX에 10,000원 정도 투자할 수 있으면 코스피 펀드는 자금력이 좋기 때문에 포스코 DX에 10만원을 투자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10,000원 투자하던 회사들이 매도를 하고 10만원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반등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 시나리오로 매매를 하시면 수익을 날 수가 있는데 포스코DX 단순히 재료 소멸이네? 이대로 밀리는 거 아니야? 라고 보시기보다는 지난번과 똑같은 차트를 만드는 만큼 여기서 올라가는 흐름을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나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나 체크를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DX 특이사항 생길 때마다 제가 영상으로 무료로 내용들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제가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 보유주라 해서 이런 종목들 이러한 매입 단가에 이러한 수익률 얻으실 수 있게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번 이 자리에서 사보세요. 이렇게 방송을 찍어드려요. 포스코DX는 언제 촬영을 했냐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매수하라고 방송을 했거든요. 그래서 채널에 들어와서 포스코DX 검색을 하면 제가 올렸던 포스코DX 영상 편들이 있는데 제가 포스코DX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게 6월 21일, 6월달이죠. 6월달에 저렇게 방송을 찍어드려서 올라간 자리가 지금 이 자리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300%인데 제가 그냥 자랑해서는 안 되지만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린 거를 자랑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는 기회예요. 제가 포스코DX 같은 종목을 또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면 제 영상 꾸준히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그죠? 그치만 포스코DX 여기서 올려드렸을 때 조회수가 80 정도 나왔어요. 80분밖에 매수를 안 했습니다. 만약에 제 채널이 인기가 많았더라면 훨씬 많은 분들이 볼 텐데 지금 포스코DX를 올려드리면 800분이 봐주세요. 최근에 올린 편은 여기 있구나. 10월 5일 날 자, 목표가 공개라고 했을 때 조회수가 900회가 나왔습니다. 이틀 전이죠. 이틀 전. 이틀 전이랑 제가 최초에 추천을 드렸을 때 조회수 167회 그리고 자, 조회수 84회 매수 타점 추천합니다. 보이시죠? 투자 가치 충분하다. 매수 타점 추천하는데 3개월 전에는 이렇다. 제 채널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한 달 동안 굉장히 많이 컸어요. 구독자가 없었는데 지금 6720분이 구독을 눌러주셨고 많은 분들이 조회수를 올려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 신뢰있게 수익을 드렸기 때문이에요. 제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방송 촬영하기 전에 문자를 먼저 쐈더라면 구독자분들 다 수익을 냈을 텐데, 그죠? 그런 거에 대해서 아쉽더라고요. 구독자분들 큰 수익 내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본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한테 제 연락처를 먼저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 연락처 이겁니다. 제 연락처를 한번 저장을 해주세요. 010-4241-0988 이 연락처를 쓰고 있고요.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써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문자 주신 분들 있죠. 그 연락처가 제게 남잖아요. 그 연락처로 제가 이런 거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저 이 가격에 살 건데 포스코DX 11,000원에 살 건데 여러분들 사가지고 큰 수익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재료는 로봇입니다. 인공지능 발달하는데 로봇이 투자가 안 되면 말이 안 됩니다. 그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 문자 받아보시고 차트 이상한데 싶으면 안 사면 그만인데 수익이 이렇게 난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 두 눈으로 한번 지켜보시고 체크를 해서 참여를 뒤늦게 하시더라도 뭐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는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쫓아다니면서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냐 안 잡냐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문자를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어서 뭐 부담 가는 건 없어요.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고 문자 어떤 내용 담아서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포스코DX 전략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마무리 정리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슈로 주가가 무려 300% 가까이 상승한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세력의 타점이 올라가기 직전에 떴었어요. 올라가기 3일 전에, 이슈가 터지기도 전에 이미 세력은 매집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승 구간을 통해서 주가를 300%나 올려서 수익을 챙겨간 것이었죠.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소식 나오기 전에 이거는 세력이 진짜 강한 것 같다, 최소 2배 이상 갈 기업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자, 제가 문자 전송 내역을 불러왔습니다. 발송일자가 5월 16일 12시예요. 12시가 되면은 점심시간대죠. 점심시간에 참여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12시가 되면, 매일 12시가 되면 문자를 한 통씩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용이 그날에 가장 세력이 강할 것 같은 기업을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번호가 위에 있는 번호와 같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를 세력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시면 스팸과 분리되게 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삼부토건을 매수가 1,040원에 세력의 형태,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이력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목표가 3,500원까지 보시라고 하면서 비중을 담아서, 자, 사랑을 담아, 그리고 재료까지 선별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제가 매수 타점으로부터 목표가까지 구독자분들이 얼만큼의 수익을 내셨냐면 무려 235%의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를 받으려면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버스라고 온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단순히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고 문자 보냈다 그러니까 못 믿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한테 진짜 매매했는지 인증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6월 20일 화요일 날, 안녕하세요, 세력버스 유튜버 땡땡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내 버스님 덕분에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넣었는데 진작에 버스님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하고 왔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 지켜주신 분이 사실 잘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저를 믿지 않으면 좋은 종목 드리면 뭐합니까? 그죠? 저를 믿어주시고 어렵게 모은 목돈 1,000만 원을 다 넣었대요. 작은 돈 아닙니다. 1,000만 원만 투자해도 1년 동안 먹고 살 만큼 수익 내시는 분도 많아요. 자, 아가타님, 제가 유튜브에 그 자랑을 해도 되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매 내역을 보내주셨어요. 삼부토건 2,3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6월 19일 날 235.9%의 수익을 내셨다. 그죠? 235% 수익 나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버스님 채널 알려줘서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냈으면 좋겠다. 친구분들한테도 채널 소개를 해 주셨답니다. 여러분들도 제 채널 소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12시만 기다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종목만 드린 게 아닙니다. 몇 개 좀 자랑을 하자면 5월 18일 12시에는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무려 70%의 수익을 드렸고, 6월 2일 12시에는 제가 455분께 토니모리를 드려가지고 50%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DTNC 6월 15일 12시에 드려서 무려 45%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역들 차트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세력의 타점이 딱 등장을 하고 제가 12시에 문자를 쏴드렸더니 무려 3일 만에 40% 이상의 수익률을 드렸는데 지금도 DTNC는 세력이 빠져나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언제 드렸나요? 5월 18일 날 리딩을 드려가지고, 자, 6월 13일 날 목표가 5,000원을 달성을 하면서 무려 40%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를 제가 6월 2일 날 12시에 드렸는데 목표가가 7,000원이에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는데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죠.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토니모리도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문자를 쏘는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이게 세력 신호라는 건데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력버스입니다. 저는 세력을 연구하고 패턴을 연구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매집하는 기업을 저격수처럼 찾아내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버스라고 적어서 위에 있는 제 번호 010-4241-0988 지금 보시는 영상 10초만 멈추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토니모리 지금 노란색 타점들 이후에 돈 벌기 얼마나 쉽게 올랐습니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포스코DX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요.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뜨고 나서 D-3일, 이게 이제 10월 5일 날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할 때 로봇 테마로서 같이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이 맞는지 그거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체크가 되면 우리는 뭘 하면 되냐? 수익 극대화 이거다. 포스코DX가 물론 실적에 비해서 꽤 비싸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 23년이 이제 끝나가요. 3개월 뒤면은 24년이죠. 24년도 이 실적을 반영한 PER 계산을 했을 때에는 포스코DX가 아직은 저평가에 들어갑니다. 이 평가라는 게 좀 웃긴 거긴 한데 지금 포스코DX 시가총액이 7.6조거든요. 근데 로봇 테마는 PER이 100배 정도까지도 주가가 올라가요. 포스코DX 전고점을 하면은 요거 곱하기 100 하면 딱 나오거든요. 그러면 내년에 갈 수 있는 100배의 자리는 1433억 곱하기 100배예요. 그러면 14.3조 정도까지는 주가가 상승을 해도 됩니다. 지금 시가총액으로부터 몇 배예요? 2배예요. 지금 포스코DX의 주가가 51,000원이기 때문에 자, 내년에 24년 실적으로 갈 수 있는 목표 주가는 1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건 24년이고 내년에 2배가 가고 내후년에 또 성장을 해서 더 플러스 알파인 목표 주가가 생기겠죠. 그거는 제가 이렇게 25년, 26년의 실적이 컨센서스가 잡히고 가이던스가 잡히면 제가 계산을 해드릴 테니까 또 영상을 보러 오세요. 아시겠죠?